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금덩이에 집착한 과보, 금덩이에 집착한 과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옛날 부처님께서 사이국의 기소극고단에 계실 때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 비구들은 각기 여러 나라로 가서 구십 일 동안, 즉 삼 개월 동안 안거를 마치고 돌아와 석가모니 부처님께 문안을 여쭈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여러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마음을 낮추어 다음과 같이 안거를 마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먼 변방에 있으면서 음식과 공양에 불편했던 점은 없으셨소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같은 부처님의 말씀을 들은 아난이 상계의 대도사이신 부처님께서 스스로를 낮추시는 모습을 지켜보고 매우 특이하게 생각하여 부처님께 여쭈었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나오심은 가장 특별한 일이고 또 부처님께서 갖추신 공덕과 지혜는 이 세상에서 보기 드문 일입니다. 그런데 도리어 부처님께서는 스스로를 낮추시고 여러 비구들을 위로하셨나이다 라고 말씀드리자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그 이유를 알고 싶으냐? 그러면 잘 듣고 기억해 두어라 하면서 말씀하셨습니다. 한량없는 아승지겁 전에 이 염부제에는 바라나라고 하는, 바라나라고 하는 대국이 있었고 한 사내가 그 나라의 한 사내가 금을 무척 좋아하여 닥치는 대로 일을 해서 번 돈으로 모두 금을 사서 모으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무려 일곱 개의 병에 금을 가득 채워서 땅에다 묻어주고 죽었다 하는 겁니다. 자신의 금에 집착한 까닭으로 그 사내는 한 마리의 독사가 되어서 늘 금병을 칭칭 감고 지키기를 무려 수만 년 동안 계속하다가 어느 날 독사의 몸에 실증이 나서 스스로 생각한 결과 이 금에 집착한 그러한 까닭으로 나쁜 구렁이 몸을 끊임없이 받아왔는데 이제 이 금을 좋은 곳에 보시하여 그 복의 과보를 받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한 그 구렁이는 어, 마침 행인이 길을 지나가는 모습을 보고 풀숲에 숨어 있다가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여보시오, 이리 좀 와보시오. 행인이 독사에게 다가가자 독사가 말하기를 내가 당신에게 금이 가득 든 병 하나를 주어서 스님들께 공양하고자 하는데 나를 좀 도와주시오. 그리고 공양을 베푸는 날 나 자신도 포대에 담아 공양하는 장소에 데려가 달라고 지나가는 행인에게 그 구렁이 독사가 요청하는 것입니다. 포대에 담겨 절로 가는 도중에 한 나그네가 안부를 물었다 하는 겁니다. 안녕하시오, 어디서 오는 길이오 하고 묻자 행인은 입을 다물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자 포대 속의 독사는 무리한 행위를 나무라며 다시는 그렇게 무리한 행동을 하지 말라고 다그치기도 하였습니다. 이윽고 절에 도착한 독사는 행인을 시켜 스님들 앞에 향불을 피우게 하고 행사가 끝날 때까지 잠시도 한눈 팔지 않고 팔지 아니하고 똑똑히 지켜보았다는 것입니다. 스님들도 그 구렁이 독사를 위해서 설법을 해주셨고 독사는 환희심이 나서 나머지 여섯 개의 병에 담긴 금을 모두 스님들께 공양 시주하고 죽어서 그 시주한 인연 공덕으로 도리천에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아난아, 그때의 그 행위는 지금의 나 바로 석가여래이고 독사는 바로 지금의 사리불이니라. 나는 그 옛날 독사의 꾸중을 듣고 부끄러워하며 서원하기를 늘 겸손한 마음으로 일체 중생을 평등하게 보리라 라고 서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날까지 한 번도 이와 같은 마음이 중단된 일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일체 중생을 평등하게 보리라. 겸손한 마음으로 일체 중생을 평등하게 보리라 하는 이 마음을 한시도 잊지 않고 그대로 실천해 오고 있다 하신 말씀을 해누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금덩이에 집착한 그러한 과보로 구렁이 몸을 받게 되었고 그 구렁이가 오랜 세월 동안 구렁이 몸에서 벗어나지 못하다가 마침내 마음을 바꾸어 스님들에게 시주한 공덕으로 도리천에 나기도 했다는 그러한 가르침을 이번 사례에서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